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너무 귀엽죠? 아주 붉은 빨간 잎장들이 동글동글 모여서 이렇게 달려있는 게 너무너무 귀여운데요. 이 아이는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커팅 후에 자구가 이렇게 예쁘게 달렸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도 조그만하게 다시 또 나오고 있는데요. 너무 예뻐요. 이 아이 윗머리 보시면 이 아이가 그 위에 커팅한 머리입니다. 이렇게 커서도 활착을 완전히 했어요. 했는데도 이렇게 붉은 느낌이 아주 많이 나오는 원종 몰개인이에요. 색감이 이렇게 예뻐서 그런지 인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예쁘죠? 네, 그럼 오늘 또 준비한 아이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41번 마리아금 군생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이 모습이고요. 사이즈는 큽니다. 생각보다 클 거예요. 이 아이 사이즈만 봤을 때도 거의 한 6cm 가까이 나오거든요. 6cm 가까이 나오는 자구예요. 자구도 엄청 많이 컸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 뒤에도 예쁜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얼굴이 보이죠? 여기는 철화, 생얼로 보이는 얼굴 있고 여기 밑에는 약간 올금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에도 자구가 있고요. 네, 아주 뽀글뽀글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여기 전체 사이즈는 14cm 나와요. 크죠? 그리고 이 아이는 아까 재봐드렸고 요렇게 총 한 4, 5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마리아금 군생 가격 20만원입니다. 142번 마리아금 군생입니다. 이 아이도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자구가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얼굴들이 이렇게 밑에 오동통한 잎장으로 만들어진 마리아 금들이 얼굴이 빼곡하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봤을 때 5개의 얼굴 보여지는데요. 요 5아이 전부 다 금이 아주 잘 들어있는 아이고요.
가격은 이 아이 20만원인데요. 5두라고 쳤을 때 가격 계산해 보시면 정말 저렴한 아이예요. 사이즈는 전체 크기 한 10cm 나오고요. 요 아이 사이즈만 봤을 때 한 3cm 정도 됩니다. 크기는 비슷해요. 그죠? 요 마리아금 군생 가격 20만원입니다. 143번 꽃눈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측면 모습이고요. 층수 괜찮죠? 층수도 괜찮고 위에서 봤을 때 한국 모습이고요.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모든 잎장에 금이 완벽하게 들어있지는 않아요. 이렇게 금이 살짝씩 강해 보이는 잎장들이 보이는데요. 하지만 그 주변으로 아주 금 잘 들어있는 잎장들이 잘 잡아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철화 엮임 상태도 괜찮습니다. 이 전체 사이즈 한번 볼게요. 크기는 철화 엮임 쪽 방향으로는 한 5.5cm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 방향으로는 7cm 가까이 나와요. 143번 가격은 35만원입니다. 144번 꽃눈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도 크고 철화 엮임 상태 또한 좋습니다. 이렇게 철화가 아주 굵직굵직하게 잘 엮여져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가 지금 좋은 아이기 때문에 요 커팅하시고 그리고 층수도 괜찮아서 포 뜨셔도 될 것 같아요. 번식하시기에 포 뜨시고 커팅하시고 이렇게 해서 번식하셔도 좋을 아이입니다. 여기 살짝 보시면 금이 좀 강해 보이는 잎장이 한두 잎장 보이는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잎장 제외하고는 나머지 아이들은 굉장히 비율 좋고 금 상태 좋기 때문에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측면 모습이고요. 층수 좋죠? 사이즈 한번 볼게요. 크기는 한 8.5cm 정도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 방향으로는 한 9cm 가까이 나옵니다. 밭에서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 가격은 80만원입니다. 145번 도감 뽀글입니다. 이 아이 금 상태 아주 좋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아이들 얼굴 보이시죠? 요 아이 다음에 두 번째 아이, 세 번째 아이, 요 뒤에 네 번째 아이까지.
금 상태 아주 좋아요. 속에 녹이 정말 금과 녹 비율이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 정확하게 4두 얼굴 보이고요. 여기는 금이 살짝 묻어 있는데 조금 녹이 더 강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아이네요. 총 5두인데요. 4두는 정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 7cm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뽀글이에요. 뽀글이 한 1.5cm 정도 됩니다. 아직 뽀글이다 보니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보시면 작아도 너무 예쁘게 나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아이 같아 보입니다. 가격은 150만원입니다. 146번 콩마리아 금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금 상태는 아주 좋은 아이예요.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사이즈가 크지는 않지만 금 상태는 아주 완벽하게 좋은 아이기 때문에 이제 또 계절이 다육이의 계절 봄이잖아요. 이렇게 저렴하게 품으셔서 쑥쑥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정확한 사이즈는 한 6cm 나오고요. 이 방향으로도 한번 볼까요? 이 방향으로는 한 4cm 정도 되네요. 콩마리아금 가격 28만원입니다. 147번 도감 마리아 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철화로 자라고 있고요. 커팅을 한 아이인데 이 커팅한 부분에서 뒤에 보니까 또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어려서 얼굴이 명확하게 보이진 않는데요. 잎장들이 뽀글뽀글 나와 있는 거는 확실하게 보여지고요. 요렇게 철화로 자라고 있는 아이예요. 도감이 아무래도 종자가 좋은 아이다 보니 가격이 솔직히 만만치가 않아요. 그죠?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정확한 아이라면 이렇게 작은 아이들 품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이 아이 사이즈는 한 5.5cm 정도 나오는 도감 철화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80만원입니다. 148번 꽃눈 마리아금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생얼인 줄 알았는데 속입장 보니까 철화로 진행이 돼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측면 모습이고요. 요런 아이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요쯤에 커팅을 하셔서 요거 따로 키우시고 나머지 밑에도 금 상태 아주 좋거든요. 밑에 부분에서 자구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 크기가 작지는 않습니다. 사이즈 11cm 나오고요. 그냥 요렇게도 한번 봐드릴게요. 요렇게 봤을 때는 한 8cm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 가격은 30만원 드리겠습니다.
149번 마리아 금이고요. 엄청 많죠. 네, 이 아이 전체 다 보내드리는 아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 아이, 네, 금, 요 아이들 중에 가장 잘 들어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도 희끗한, 네, 금 물고 있는 잎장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금 살짝씩 들어있는 아이들 있습니다. 이 아이는 없고, 또 여기 아래 보시니까, 아래 보시면 여기는 금이 좀 더 강해 보이네요. 요 전체 아이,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요 사이즈 보시면 요렇게 재봐야 되나요? 한 6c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6cm 나오는, 네, 마리아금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재볼게요. 요 아이도 한 6.5cm 정도 나오고요. 전체 아이 사진입니다. 149번이고요. 가격 10만원 드립니다. 150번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3두예요. 3두. 요게 가장 큰 아이 얼굴 있고요. 전체 잎장 아주 뽀얗게 금 잘 들어 있습니다. 여기 뒤에도 이 아이도 예쁘죠? 네, 이 아이도 금 예쁘게 들어있고요. 그다음 여기 아랫부분에 보시면, 네, 얼굴이 좀 밑으로 나 있는데 이 아이도 금 잘 물고 있는 건 확인이 되고요. 이렇게 3두 전체 보내드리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한번 볼게요. 크기는 한 6cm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네, 아이 모습이고, 네, 이 아이는 한 3cm 나올 것 같아요. 작지만, 네, 아주 오동통하게 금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150번이고요. 가격은 12만원 드립니다. 151번 콩마리아 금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전체 보시면 이 아이 전체, 네, 가격이고요. 가격은 30만원에 드리는 아이고요. 이 아이, 네, 얼굴 반탁에 잘 나오고 있고 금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속 입장에도 그렇고 금 잘 들어있는 입장들 잘 보여지고요. 이 아이 사이즈 보시면 이 아이는 한 7cm 나와요. 7cm 나오고 여기 뒤에 보시면 뒤에도 보이시죠? 이렇게 얼굴 금, 네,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얼굴 있고요. 여기 아랫부분에는 조금 무지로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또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네, 금 잘 들어있는 예쁜 아이 얼굴 보입니다. 그죠? 무지, 네, 무지와 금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금 들어있는 아이 세 아이 있어요. 이렇게 큰 아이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아이도 가격 대비 아주 괜찮아 보이는 아이 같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6cm 나오고요. 여기를 한번 재보고 싶은데 여기 아이는 한 3.5cm 정도 나오네요. 네. 이 아이 151번이고요. 가격은 30만원 드립니다. 152번 마리아금 군생입니다. 군생. 네, 여기 자구 1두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시면 2두. 네, 두 아이 다 금 예쁘죠? 네, 예쁘고 여기도 조그만하게 또 있네요. 있고 또 여기 아랫부분에 보면 네, 철화로 보여지는데 이렇게 또 작은 아이가 보여집니다. 보여드린 아이들 전부 다 금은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고 이 아이가 네, 색감이 제일 예뻐 보이네요. 사이즈는 한 4.5cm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도 사이즈 보시면 비슷해요. 4.5cm 정도 돼요. 요 전체 아이고요. 가격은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3번 마리아금입니다. 여기도 1두 있고요. 군생이에요. 네. 군생 정말 저렴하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요. 여기 2두, 3두 이렇게 보여지는 아이 있습니다. 이 아이가 가장 크네요. 그죠? 크고 예쁘게 보여지는데요. 이 아이 입장수도 많아요. 사이즈는 한 5.5cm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153번 가격은 10만원입니다. 154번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금은 물론 잘 들어있고요. 입장도 아주 통통하게 다른 아이들보다 네, 통통하게 나오는 아이예요. 네, 환엽으로 아주 예쁘게 네, 잘 크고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됩니다. 위에서 봤을 때 내 모습이고 측면 모습입니다. 가격은 5만원 드립니다. 155번 마리아금 군생이에요. 이 아이도 하나같이 정말 예쁘게 나왔습니다. 하나, 둘, 여기 셋, 셋 보이시죠? 셋, 다음, 넷, 넷, 다섯, 다섯 개. 이렇게 오두 나와 있는데요. 오두가 정말 다 예쁘게 나왔어요. 전체 사이즈 7cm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마리아금 군생. 가격은 10만원입니다. 156번 곰마리아 금입니다. 곰마리아 금 이렇게 반듯한 얼굴 보이고요. 옆에 보시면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자구가 보이시죠? 자구가 쏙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 하나이를 품고 있는 아이예요. 사이즈는 6cm 정도 나오고 요 잎장에 보시면 금이 희끗희끗하게 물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 가격은 10만원 드리는 곰마리아입니다. 157번 곰마리아 금입니다. 이 아이는 좀 전의 아이보다는 금이 좀 더 잘 들어있는 아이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색감이 요 색감이랑 요 색감이랑 다르죠, 그죠? 요 중간에 속잎장이랑 금을 좀 희끗하게 해서 전체 잎장에 좀 뽀얗게 금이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곰마리아고요. 측면 모습 보시면 층수도 괜찮아요. 잎장도 시원시원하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 사이즈는 한 8.5cm 정도 보여지고요. 가격은 17만원입니다. 158번 엘크온금 철화예요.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아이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통통한 잎장으로 철화도 반듯하게 이렇게 엮여져 있고요. 측면 모습, 층도 괜찮아요. 그죠? 층수도 괜찮고 수형 자체가 나쁘지 않은 아이입니다. <clears throat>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 8.5cm에서 9cm 정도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은 6.5cm 나옵니다. 엘콘 특징도 아주 잘 보여지는 아이예요. 가격은 10만원 드리겠습니다. 159번이고요. 좀 전의 아이보다는 조금 더 잎장이 막 땡글땡글한 느낌의 아이죠. 그죠? 이렇게 아주 동글동글한 잎장으로 철화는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잘 엮여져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옆에 층수 보시면 층수도 괜찮아요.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화면상으로는 이렇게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거 보시면 이 화분 크기가 12cm 화분인데요. 나쁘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정확하게 한번 볼게요. 크기 8cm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은 6.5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도 동일하게 가격은 10만원 드릴게요. 160번 엘크혼 쌩얼입니다.
엘크혼 이렇게 중간에 초록색 선이 정말 정확하고 뚜렷하게 선명하게 보여지는 아이고요. 복륜으로 해서 테두리로 금도 하얗게 아주 눈에 띄게 잘 들어갔어요. 속잎장에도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크기는 6cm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5만원 드립니다. 네, 오늘은 마리아 군생도 그렇고 엘크혼도 그렇고 저렴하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 것 같아요. 자세히 살펴봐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